정말 하나님을 생각하는 마음으로 정말 이걸 한번 해보느냐, 이것 때문에 그 십자가에 달리신 주님을 한 번 더 생각해보느냐, 이것 때문에 나를 위해서 죽으시고 사망 권세를 깨뜨리고 부활하신 그 부활의 주님을 기대하는 마음을 좀 갖느냐. 저는 그게 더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.
이길 것입니다. 나의 힘이 아니라, 내 의지가 대단해서가 아니라, 내 말이 대단해서가 아니라, 내 손잡고 같이 걸어가 주시는 성령님의 능력 때문에, 모든 권세를 다 끊어내신 십자가의 능력 때문에 우리 반드시 이길 것입니다. 우리 삶 가운데 우리를 옭아매고 있었던 산당들 끊어질 것입니다.